안녕하세요. 보안 소식을 알려주는 AI허브입니다. 미국 최대 규모의 군인 대상 신용조합 Navy Federal Credit Union에서 충격적인 보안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보안 연구원 제레미아 파울러가 무려 378GB에 달하는 내부 데이터가 담긴 서버가 암호화나 보호 없이 공개되어 있었다고 밝혔습니다. 이 서버는 누구나 비밀번호 없이 접근할 수 있었으며 수많은 내부 파일이 고스란히 노출된 상태였습니다. 다행히도 고객의 금융 정보나 계좌 데이터는 포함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내부 직원 이름, 이메일 주소, 사용자 권한, 심지어 암호화된 비밀번호와 키까지 포함되어 있었다는 점입니다. 이런 정보는 해커들에게 내부 시스템의 구조를 파악할 수 있는 단서가 될 수 있습니다. 노출된 데이터 중에는 특히 Tableau 워크북 파일이 많았습니다. Tableau는 기업 분석 툴로 여기에는 내부 데이터베이스 연결 정보, 대출 성과 분석 방식, 수익 계산 공식 등이 포함되어 있었는데요. 쉽게 말해 credit union의 핵심 운영 방식이 고스란히 드러난 것입니다. 이는 범죄자들에게 청사진 blueprint 같은 역할을 할 수 있어 향후 공격에 악용될 위험이 큽니다. 백업 파일에서는 시스템 로그, 제품 코드, 내부 메타데이터 등 민감한 기술 정보도 발견되었습니다. 이런 데이터는 단순한 참고용이라 해도 공격자가 시스템 취약점을 파악하는 데 활용될 수 있죠. 특히 노출된 이메일과 이름은 스피어 피싱 공격에 사용되어 내부 직원이 속아 더 깊숙한 권한을 내줄 수도 있습니다. 연구원은 즉시 NFCU에 문제를 보고했고 몇 시간 내에 서버는 차단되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사실은 얼마나 오랫동안 노출되었는지, 다른 누군가가 접근했는지 전혀 알 수 없다는 점입니다. 이번 사건은 단순한 실수가 기업에 얼마나 큰 보안 위협을 초래할 수 있는지를 보여주며 특히 백업 데이터도 실시간 데이터와 동일한 수준의 보안 관리가 필요하다는 교훈을 남겼습니다. 앞으로 모든 기관은 백업 파일을 반드시 암호화하고 정기적으로 보안 점검을 해야 합니다. 또한 제3자 서비스와 협력할 때도 같은 수준의 보안 정책이 지켜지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사소한 설정 오류가 곧 사이버 공격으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의 보안 소식을 AI허브가 전달해드렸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 최신 정보를 받아보세요.